어머님들이 입장하실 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축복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큰 사랑으로 따뜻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계신 우리 어머님들께 계속해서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들을 앞쪽으로 모셔봤고요. 본격적으로 신랑 신부의 앞길을 반겨줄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불을 밝혀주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신부 어머님께서도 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양가 어머님께서 밝히신 한 쌍의 화촉은 두 사람의 새로운 인생의 등대이자 등불이 될 것입니다. 이제 양가 어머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는 의미로 서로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네, 이어서 오늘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님들은 하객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서주시길 바라겠고요. 황금 같은 주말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께 인사. 네, 우리 어머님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천천히 자리에 착석하셔서 오늘의 결혼식 함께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잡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정말 어렸을 때부터 기다려왔던 순간일 겁니다. 우리 신랑 신부가 세상에서 한 번밖에 없는 지금의 이 순간이 가장 아름다운 날로 기억될 수 있도록 입장하실 때 더욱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가장 아름다운 모습과 가장 멋진 모습으로 입장하고 있는 신랑과 신부에게 계속해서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주잡은 두 사람의 미래, 두 사람이 완전히 하나 되는 모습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신랑과 신부가 입장해 뭐 서로 사랑과 존중의 마음을 담아서 예를 다해 맞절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맞절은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의미를 담아서 부부로서 올리는 첫 번째 인사라는 아주 뜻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두 사람은 엄숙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서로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면서 지금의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부로서 올리는 첫 번째 인사, 신랑, 신부, 맞절. 네, 계속해서 두 사람의 결혼의 약속인 혼인서약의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네, 앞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혼인서약은 부부로서 다시 한번 서로에게 약속을 다짐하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혼인서약은 귀한 발걸음 해주신 사랑의 증인들 앞에서 신랑과 신부가 직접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준비되시면 천천히 혼인서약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혼인서약서. 신랑 문병일과
신부 서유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 평생에, 평생을 함께할 부부의 언약을 맺습니다. 처음 만났던 날의 설렘과 서로를 향한 뜨거운 진심을 잊지 않겠습니다.
기쁠 때 함께 우는 것보다 슬플 때 곁에서 함께 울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나의 기준에 맞추기보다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겠습니다.
가끔은 연인처럼 때로는 친구처럼 서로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저희의 시작을 지켜봐 주시는 여러분들의 축복에 보답하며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 신랑 문병일.
신부 서유나.
두 사람의 사랑의 약속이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함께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아버님을 단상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문병일 군과 서유나 양, 그대들이 하나님 하나님과 양가 부모님들 그리고 여러 증인들 앞에서 직접 준비한 혼인 서약을 자신들의 음성으로 신실하게 서약하였기에 이제 나는 신랑 문병일 군과 신부 서유나 양이 부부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 여러 증인들을 대표하여 성혼 선포 문대식 목사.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이라고 하는, 또 어떤 면에서는 가정이 파괴되는 게 수치가 아니라 자랑처럼 되어버린 때, 이렇게 가정의 고귀함을 지키려 하는 두 사람 참 잘하셨습니다. 결혼은 둘이 아니라 하나를 이루는 겁니다. 하나는 한 집에 산다고 해서 결코 하나일 수 없습니다. 어쩌면 더 힘들고 외로울 수도 있습니다. 진정 하나를 이루어내는 그것이 두 사람의 신비일 뿐만 아니라 가정의 신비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근데 결코 누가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어디에 준비되어 있지도 않아요. 이제부터 두 사람이 지혜롭게 정말 마음을 맞추어 잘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래서 난 오늘 하나 제안을 하려고 해요. 제가 오래전부터 우리 아들을 위해서 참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큰 예쁜 양초를 하나 준비해 왔어요. 정말 필요할 때 아내가 그냥 무심코 오늘 얘기 좀 하자 그러면은 참 남편들은 참 힘이 듭니다. 이 양초에 불을 붙이고 둘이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대화를 나누는 것, 여기에 참 비밀이 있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근데 우리는 대화를 하다가 보면은 대화가 아니라 오히려 전쟁이 될 수가 있어요. 그것은 대화가 말하는 게 아니라 듣는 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준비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듣는다고 하는 이것은 어떤 정한 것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함께 서로의 의견을 듣고 조율해 가는 그것이 바로 대화라고 여겨져요. 부디 여기에 불을 붙이고 앞으로 수많은 서로 다름을 정말 진정 하나가 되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그런 좋은 가정, 좋은 두 사람 꼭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항상 서로를 향해서 참 고맙다라고 하는 이런 결론을 좀 만들어낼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두 사람 살아온 삶, 참 너무 열심히 살아왔어요. 참 고맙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함께 앞으로 이루어가야 할 삶과 생활 속에서도 주변의 사람들이 참 고맙다, 참 잘한다, 이런 생각이 들게 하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두 사람이 직장생활 여기저기 어울려 살아야 할 것인데 주변에 아는 모든 동료들이 참 고마운 친구들이야, 그런 마음으로 생각하며 살 수만 있다면은 두 사람의 가정도 행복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의 삶도 바라고 원했던 것 이상의 복된 삶이 되어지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양가 부모님들의 간절한 마음, 지금과 같이 앞으로도 참 고마운 우리 자녀들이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두 사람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도 이 바쁘고 또 오늘 바람도 많이 부는 날씨에 여러분들과 별 관계가 없는 것 같은데도 이렇게 와서 축하를 합니다. 앞으로 서로 들었을 때 참 잘한다, 참 고맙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만 한다면은 아마 그들의 수고와 희생도 아깝지 않다라고 여겨집니다. 정말 두 사람 서로에게도 참 고맙다, 주변에도 고맙다라고 하는 이런 말을 들으며 사는 복 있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또 이렇게 아름다운 자리 갖게 하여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의 삶도 하나님께도 영광을 돌리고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도 고맙구나, 참 잘하는구나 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역사 충만하심이 이 가정 위에와 장래 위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 위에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이 위에.
어머니 잠깐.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 주기 위하여 모든 분들께 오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안 전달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부 어머니입니다. 귀한 시간 내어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딸을 키운 부모로서 오늘 이 자리는 참으로 감사한 날입니다. 이제 제 딸에게 든든한 사람이 생겼다는 생각에 마음이 놓입니다. 사위 문서방에게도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음.
두 사람에게 엄마로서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